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을 우리 주님과 함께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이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가르치심으로 우리가 주님께 배워서 우리의 삶이 참 평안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며 힘을 주시고 우리가 정말로 평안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제단을 쌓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한 심령도 빠짐없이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참 평안을 누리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의 기도 속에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의 심령에 모든 무거운 짐이 내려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며 병든 것 연약한 것 치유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끝까지 속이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짓누르는 모든 흑암 권세, 모든 사단의 권세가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이 시간 결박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참 감사를 회복하고 돌아가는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287장 찬양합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1장입니다. 11장 25절부터 30절. 우리 주님이 분명한 말씀을 여기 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구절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주님의 음성이라고 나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한 주간 동안 혹시 마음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못한 것 있습니까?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3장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창세기 3장에 그 사건이 터지고 나서 여자들은 임신하고 아이를 낳는 수고가 더욱 커졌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그 고통과 수고를 남편에게 원하고, 근데 남편은 원하는 것을 그 위로를 주지 않고 남편은 아내를 다스리고, 그리고 이제 땅은 또 남자들은 일하면서 보람을 느껴야 되는데 그 일하면서 보람이 오지 못하도록 땅은 또 저주를 받아서 엉겅퀴를 내고 끊임없는 일을 하면 할수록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이런 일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일들이 이제는 인간관계 속에서 또 모든 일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문제로 다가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결국은 그 일은 가인과 아벨처럼 그렇게 또 번져나가는 것입니다. 가인이 하나님을 100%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니까 가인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자기의 동생을 미워하고 결국은 그 동생을 죽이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우리 많은 신앙인들이 또 직접적으로 이번 주에 말씀 속에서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도 하나님께로, 우리 주님께로 갈 생각을 못하고 대부분 누구에게 가느냐? 사람에게 갑니다. 사람에게 가서 그게 내 남편이 됐든 내 아내가 됐든 내 자식이 됐든 아니면 나하고 친한 사람이 됐든 어디로든지 사람에게 가요. 사람에게 가서 뭐 하느냐? 거기 가서 위로를 받겠다고, 거기 가서 내 속사정을 말하겠다고, 다 사람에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또 다른 사람에게 갑니다. 그래서 받은 말들을 전달하기도 하고 또 받은 감정들을 또 다른 데 쏟아내기도 하고, 사람에게 안 가면 어디에 갑니까? 또 혼자서 그걸 풀어요. 혼자 푸는 방법이 하나님을 바라보면 되는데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고 결국은 세상 방법으로 세상을 향하여 나갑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돌고 쌓이면 남는 건 뭐밖에 없는지 아십니까? 그게 몇 바퀴 돌고 나면 나는 잘했다 싶은데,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게 시간이 돌고 지나고 나면 결국은 서로에게 상처만 남고 오해만 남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우리 주님께 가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안 가요. 자꾸만 어디로 가느냐? 사람에게 갑니다. 사람에게 가서 사람에게 이런 말 저런 말들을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어딘가에서는 매듭을 풀 수 있어야 되는데 한 사람도 못 풀어요. 사람들은 사람에게 이렇게 저렇게 해놓고 나중 가서 하나님께 하면 되겠지. 그게 착각입니다. 벌써 흑암이 역사할 수 있는 것들이 이미 다 타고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제일 어렵습니다. 교회 안에는 뭐 말하는데 돈 안 들잖아요. 말한다고 해서 누군가가 또 쉽게 말도 잘 못합니다. 왜냐? 교회라는 속성이 그래요. 뒤에서는 수근수근 할 수 있지만 앞에서는 말 못하는 게 그게 교회의 생리입니다. 교회라는 곳이 앞에서 말하면 불신앙이고 뒤에서 말하면 그게 불신앙처럼 안 느껴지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사단이 그렇게 우리를 잘 속입니다. 제일 무서운 게 그래서 뒤에서 돌아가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런 뒤에서 돌아가는 얘기들을 전부 누구께 가져가야 됩니까? 우리 주님께 가져가면 돼요. 그런데 그걸 주님께 못 가져가기 때문에 어디선가는 결국은 또 파이프가 터지듯이 그렇게 물이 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말이 없어집니다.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면 이런저런 불평이 사라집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놔야 되는데 그걸 내려놓지 못하니까 여전히 우리에겐 짐이 생기죠. 우리가 with 임마누엘 oneness, 이게 복음을 누리는 가장 중요한 비밀입니다. 그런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을 내가 집중적으로 바라보고 그 은혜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있지 못하면, 그게 안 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른 것이 일단 안 껴야 돼요. 임마누엘도 안 끼고 oneness도 안 끼어야 됩니다. 오직 with가 일단 하나님과 나, 그 사이에는 성삼위 하나님과 나, 일도 끼지 말아야 되고 사람도 끼지 말아야 됩니다. 거기에는 오직 누구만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과 나.
그게 정말로 나에게 평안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기도, 내 영혼이, 내 마음과 생각, 육신이 완전히 일치하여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영적 상태, 그 기도의 비밀, 그 기도의 시스템, 그걸 반드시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명상을 하는 거예요. 호흡을 가지고 명상하고 또 자신의 육신을 쳐서 막 수천 번 절을 하고 이런 일들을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산을 타고 이런 걸 왜 합니까? 그 산 타면서요, 세상에 많은 평지풍파 겪었던 것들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을 바라보고 새소리, 물소리를 들으면서 풍경소리를 들으면서 그렇게 마음의 세상의 더러운 찌꺼기들을 내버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라도 사람들은 바닷가 갑니다. 그리고 막 복잡한, 머리가 복잡한 사람들은 강태공이라 그러죠. 바다에 가서, 강에 가서 그 잔잔히 흐르는 물들을 보고 큰 바다를 보면서요, 거기에서 이제 또 많은 것들을 새롭게 정리하고 다 거기다 버리는 거죠. 그 왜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짐을 좀 버려보려고요. 불신자도요, 똑똑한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믿는 신자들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100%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속에 수없이 들끓는 많은 갈등들, 많은 내 마음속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그거를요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매일매일 바라보는 가족들 쳐다보면 또 잊어버렸던 것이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잔매에 장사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 간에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주니까 똑같은 스트레스인데 같은 곳을 때리잖아요. 같은 곳을 계속 맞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서로 간에 사랑은 하는데 증오가 생겨요. 그걸 애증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일들이 관계가요, 그러니까 그냥 애증 관계만 거의 존재할 뿐 다른 관계가 거의 없어요. 정말로 사랑하고 섬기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감추는 거죠. 감추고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이렇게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가정도 뭔가 모르게 모래 위에 있는 것 같고, 교회도 뭔가 모르게 모래 위에 있는 것 같고, 세상 나가서 인간관계 맺어봐도 모든 관계가 뭔가 모르게 모래 위에 있습니다. 어느 날 그냥 한번 툭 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관계로 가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봅니다. 누가 말 한마디 하면 그 말 한마디에 흔들려서 쉽게 쉽게 그냥 모래 위에 쌓은 집이 무너지듯이 인간관계를 평생 쌓은 것 같은데, 내 나름대로는 잘 쌓은 것 같은데 그 조그만 말 몇 마디에 그냥 와르르 와르르 무너지는 것들을 너무 많이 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오라고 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냥 다 내려놓고 정말로 이걸 내려놓는 거예요. 내려놓고 뭐 하는 겁니까? 더 이상 그걸 쳐다보지 않는 것입니다. 내려놨는데 왜 쳐다봅니까? 아직도 짊어지고 있으니 그게 느껴지는 거죠. 내려놔 버리면 안 느껴져요. 우리 주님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놔 버리시면 됩니다. 내려놓으면 마음의 짐이 없어집니다. 근데 그 무거운 짐을 여전히 지고 이것 좀 어떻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오는 거죠. 내려놓고 질문하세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 짐을 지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거 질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3년 공생애를 통하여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혼자서 다 짊어지셨습니다. 어떻게 짊어지셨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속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지신 거예요. 예수님 혼자서 갑자기 그걸 짊어지시려고 하면 예수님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혼자서 다 짊어지실 수 있도록 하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셔요. 너희는 내게 와서 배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어떻게 내가 간단하게 쉽게 이 짐을 내가 쥐고 갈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내게 와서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알고 봤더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아니라 이미 다 해결된 짐이요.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더 이상 나한테 무거운 짐이 아니라 축복의 짐이요. 이것이 살리는 짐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는 절대 계획 속에 있는 이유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짐이구나. 이렇게 깨달아지면 그것은 더 이상 나한테 고통의 짐도 아니요, 나에게 분노가 일어나거나 나를 다른 감정에 올라오도록 만드는 그런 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일단 내려놓질 않아요. 여러분, with 속에서 다 내려놓고 그리고 일을 봐야 됩니다. 문제를 봐야 됩니다. 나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걸 보고 기도 속에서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짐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짐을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충분히 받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스도가 정말로 모든 문제 끝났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나는 전도자가 맞구나. 하나님은 지금 나와 틀림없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내가 충분하게 누리셔야 돼요.
그걸 충분하게 누린 상태에서 나의 짐을 쳐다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 짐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됩니다. 그럼 그 계획을 놓고 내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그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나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새 힘을 주시는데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 인력을 부으십니다. 답을 주시고 해답을 주시고 응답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수순을 거의 안 밟아요. 그 수순을 밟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짐을 혼자 지기 싫으니까, 이 짐 지고 있는 게 무거우니까 당장 또 옆에 보이는 사람한테 또 내려놓으려고 그래요. 그걸 안 내려놓는 게 너무 어려워요. 왜냐? 무거우니까. 힘드니까. 우리 주님께 내려놓는 법을 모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부탁합니다. 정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짐을 자꾸만 세상에다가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받은 짐 세상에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마귀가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 속에 이미 그렇게 해놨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왜 이렇게 말하면 되고 저렇게 말하면 되고 왜 그런 일들을 하면 되는데 왜 안 합니까? 제 위치가 생길수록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저한테 이렇게 저렇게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듣고요, 거의 그냥 앞에서는 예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꿈쩍도 안 합니다. 꿈쩍했다가 손해본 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꿈쩍해가지고요 손해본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또 이게 정확하게 전달되는 지혜도 저한테 없고요. 모든 사람이 다 오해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오해하고 약간의 오해가 남아요. 내 마음은 이해했는데 자기 마음속에 제가 한 그 한 가지 말이나 행동 때문에 그게요, 오해, 이해는 했는데 약간의 아쉬움, 약간의 섭섭함, 이게 혹시 전달되면요, 그것은 반드시 결국은 오해로 변질됩니다. 저는 그걸 사는 동안에 너무 많이 봤어요. 사람들은 상대 마음 끝까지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왜 이런 일을 겪는지 현실, 사실, 진실, 영적 사실, 하나님의 계획, 여기까지 못 가요. 그냥 당장 눈앞에 있는 이 얘기, 당장 눈앞에서 벌어지는 이 사실, 그게 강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영적 사실, 그 뒤에 더 중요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 여기까지 못 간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만 거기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는 겁니다. 내게로 와. 내게로 와서 내게 배워. 내게 배우면 돼. 근데 우리는 어디서 배우느냐? 사람에게 배운다니까요. 세상에서 배워요. 유튜브에 얼마나 좋은 말들 많이 나옵니까? 책, 얼마나 좋은 책들 많이 나옵니까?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배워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까불고 있습니다. 이건 이렇고요, 하나님 저건 저렇고요 라고 그렇게 까불고 있어요. 배우질 않아요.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진짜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배우면 되는데 배우지를 못합니다. 알 때까지 기다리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성령도 역사하지 않고 누가 역사합니까? 마귀가 광명의 천사로 되는 것처럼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모든 역사가 다 결국은 일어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3년을 제자들에게 3년을 시간을 드렸습니다. 제자들에게 성령 충만 받아라 이 한마디 기도를 가르치는데 3년을 기다리셨다. 3년을 현장 보여주고 3년을 친히 보여주시고 3년을 친히 기다려주시고 하시면서 그 말 한마디를 이해시키는데 3년 걸렸어요. 제자들 도망가는 거 그것까지도 다 용납하시고 그렇게 되었다니까요. 꼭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정말로 우리는 누구께 배워야 되느냐? 우리 주님께 가서 주님께 배워야 됩니다. 내 무거운 짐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나와 함께하는 사람 속에서 벌어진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나에게 일어난 이 모든 사건 속에 그게 oneness거든요. 임마누엘 oneness도 배워야 돼요. with를 진짜 누릴 수 있으면 거기서 그 다음에 이제 임마누엘을 배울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많은 생각지 못했던 사건들, 문제들, 그걸 처리하는 oneness를 그 다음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 다 내려놓으세요. 제발 내려놓으십시오. 다 내려놓고 주님께 가서 배우십시오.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예수님도 어떻게 하셨냐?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이 멍에를 지실 때 어떻게 지셨냐면 세상 죄를 다 짊어지실 때 예수님도 하나님이신데 불구하고 예수님 마음대로 안 했습니다. 하나님께 늘 질문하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그렇게 멍에를 지고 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짐도 사실은 가볍게 쉽게 지실 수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너희도 와서 내게 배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가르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사람에게 배우려고 하고 사람에게 가르치려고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정말로 큰 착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온전히 오늘 이 아침에 배울 수 있는 보혜사 성령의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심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하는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 미련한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또 짊어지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짊어지기 힘든 이 짐들을 다른 사람에게 내려놓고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 짐을 내려놓지 못한 채 내 짐을 어떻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떼를 쓰는 기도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해왔음을 오늘 이 아침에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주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우리 주님께 정말로 맡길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나의 짐을 어떻게 하시는지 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여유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 마음, 생각, 육신을 온전히 성삼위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앞에 와 있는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는 현실, 사실, 진실, 거기에서 벗어나 영적 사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볼 수 있도록 주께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 생각을 사로잡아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들끓는 우리의 심령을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사단이 우리를 속여서 어두워져 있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시간에 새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빛 대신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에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 그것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절대 계획이 살리는 계획이요 축복의 계획이요 모든 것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정말로 최고의 은혜의 계획, 가장 좋은 계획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하나님이 좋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음을 알게 하시고 그 앞에서 감사할 때 주의 성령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하늘 군대들을 통하여 시공간 초월의 역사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우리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이 빛으로 237에 비춰지는 역사로 일어날 줄로 믿사오니 주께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주님께 배우는 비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녁 7시에 중직자 대회 1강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우리 강원지부 렘넌트들 대학에서 홈커밍 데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 세운 부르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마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